안녕하세요. 저는 진천에 살고 있는 서른여섯 살 지적장애 삼 급 이원경이고요. 진천군 장애인복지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아침에는 어, 주간보호센터에서 안내데스크에서 일하고 있고, 그리고 가끔 어, 팀장님이나 선생님께서 시키는 사무보조일도 하고 있고, 오후에는 어, 복지가, 장애인복지가 와서 어, 행정복지를 하는데 어, 환경미화도 하고 있습니다. 어, 오전에는 어, 출근해야 돼서 출근 준비해서 오후에 여섯 시까지 일하면은 어, 끝나고 집에 들어가서 집안일하고, 그리고 주말에는 복지관에서 알게 된 분하고 그 취미생활도 하고 밥도 먹습니다. 어, 저의 취미는 어, 악기 다루는 거랑 그리고 코인 노래방 가는 걸 좋아해서 노래를 자주 부릅니다. 네. 어, 이제 행정도우미 면접을 봤는데 어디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 그 제가 배우고 싶은 게 있으면 그거랑 추가로 해가지고 자격증 공부도 해볼 생각이고, 어, 그쪽으로 열심히 나갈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